안녕하십니까. 착한 코다리 사장 박준석입니다. 예, 오늘은 식당에서 이렇게 흔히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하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오늘은 그 복명복창이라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그래요. 먼저 이렇게 앞에 보여드린 화면은 오늘 토요일인데요. 오늘 7월 며칠이죠? 7월 11일. 오늘 7월 11일 8시 한 20분 정도인데 토요일인데도 불구하고 손님들이 많이 오셔서 그래도 오늘은 300을 넘지는 못한 것 같아요. 270 한 5만원 정도, 이 정도로 마무리한 것 같아요. 많이 좀 놀러 가신 것 같기도 하고, 요새는 우리 사업하시는 우리 사장님들도 이제 코로나 시대이지만 좀 이렇게 그냥 받아들이고 <laughs> 살자라 그랬는데, 문제는 우리 손님들도 <laughs> 고객님들도 그냥 이건 일상이야 라고 받아들이고 놀러 가시는 거 아닌가 싶은 정도로 고속도로가 요즘 많이 막힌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좀 묘한 일입니다. <laughs> 손님들도 코로나가 일상이라고 받아들이고 놀러 가신다는 거죠. 마스크 쓰고 애기들도 마스크 씌우고서, 예, 그런 일들이 좀 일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하여튼 오늘도 장사가 잘 괜찮게 되고 있어서 많이 전에는 코로나 전에는 거의 토요일 날은 350, 제일 많이 판 날은 482만 원도 파는 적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요즘은 상황이 상황이니까 오늘 이게 275만 원 정도만 해도 나쁘지 않다, 감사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드릴 주제는 복명복창이라는 주제에 타이틀 화면에서 보셨듯이 복명복창이라는 걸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식당 사장님들 중에 또 우리 여자 사장님들 복명복창 그러면 저건 뭔 소리야, 또는 저 군대 용어 아닐까, 군대 다녀오신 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으시죠. 근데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저희 가게에서는 이 복명복창을 아주 생활화하고 있거든요. 이런 거죠. 복명복창이란 뭐냐면 상관이 부하한테 지시할 때 쓰기도 하지만, 또는 부하가 상관한테 뭘 부탁하거나 뭘 좀 이렇게 협조를 요청하거나 동급인 상태에서 그랬을 때도 내가 그 이야기를 정확히 알아들었다. 예를 들어 손님께서 사이다 저희 두 개만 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면 저희 가게에선 저나 우리 직원들은 이렇게 답을 하는 거죠. 예, 알겠습니다. 사이다 2병 빨리 가져오겠습니다 라고 정확히 그 고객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되뇌어 주는 거죠. 지시한 것을 다시 한번 되뇌어 준다. 이유는 확인해 주는 거죠. 네, 그래서 이 그 시래기 추가 뭐 이렇게 어떤 분이 또 요청하시면 네, 시래기 추가해 드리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드리고서 또 해드리는 거죠. 근데 이렇게 하면 장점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고객님께서 이렇게 뭘 요청하셨는데 사람이니까 막 빨리 바쁘게 일하다 보면 실수할 수 있거든요. 잘못 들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을 잘못 듣는 것을 잘못 만들어서 또 이렇게 좀 뭔가 환불해주고 뭐 하는 것들, 죄송하다 또 해야 되는 것들을 막을 수 있는 하나가 있고, 또 하나는 어떤 상대방이 뭐라고 얘기했는데 네, 시래기 추가해 드리겠습니다. 아니면 사이다 2개 빨리 갖다 드리겠습니다 라고 할 때 좀 더 손님을 예우해 드린다 라고 손님들이 느낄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희 가게에서는 그런 복명복창 하는 것을 이렇게 저나 우리 직원들이 다 이렇게 생활하고 있는데 <clears throat> 우리 사장님들께서도 가게에서 하실 때 이 복명복창 하시는 것을 우리 사장님도 하시고 직원들도 손님들께 이렇게 할 수 있도록 하고, 또 사장님과 직원 사이에도 뭐 직원들이 뭐 그럴 때 있거든요. 아, 저 사장님, 저기 뭐 이렇게 뭐 고무장갑이랑 안에 끼는 장갑 그거 좀 5개씩 좀 부탁드려요 라고 했을 때 그 흘려들으면 그냥 뭐 하나씩 사달라 그런 거지 뭐 그냥 고무장갑만 사달라는 거지 흘릴 수 있거든요. 그랬을 때 직원들이 얘기했을 때, 아, 예, 과장님, 그러면 고무장갑 5개, 안에 끼는 장갑 5개 제가 빨리 사오겠습니다. 예, 빨리 해드릴게요. 이렇게 하면 직원들도 사장한테 이렇게 느낄 때, 아, 내 이야기를 좀 귀담아 들으시고 잘 또 바로 이렇게 또 해주시니까 좋다. 아, 직원들 장갑이 없어서 막 뚫어진 거 끼고 있고 막 그런데 그것도 빨리빨리 안 사주고 막, 아니면 뭐 저녁에 주문할 때 빨리 잘 하게끔 조치를 취하든가 해야 되는데, 뭔가를 이게 일하는데 필요한 것들을 뭐 후라이팬이든 뭐든 간에 안 해줬을 때 직원들의 마음이 좀 별로일 것 같아요. 열심히 일하고자 하는 의욕이 좀 떨어지지 않을까. 그래서 직원들도 또 사장이 또 반대로 얘기했을 때는, 예, 오늘 청소가 어제 보니까 조금 덜 돼 있던데 테이블 밑에나 의자 밑에 같은데도 손님 나가고 나면 뭐 상 위에 그 다음에 또 의자 또 바닥까지 정확히 살펴보시고 이렇게 정리를 좀 해주세요 라고 하면, 예, 청소할 때 상 위에랑 의자랑 밑에서 잘 확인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답을 해주면 명확하거든요. 그러면 나중에 와서 언제 사장님이 그러셨어요? 뭐 이런 말 안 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항상 복명복창을 이렇게 가게 내에서 좀 생활화하면 좀 더 이렇게 오류도 줄일 수 있고 좀 더 손님들도 기뻐하시고 사장님과 직원 간에도 더 좀 원활한 소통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오늘 복명복창이라는 것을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사실은 지금 그 영상 찍다가 어떤 분께서 오늘 뭐 포장을 해 가셨나 봐요. 근데 우리 직원분이 전화를 듣고 포장을 해드렸는데 시래기 빼먹었나 봐요. <laughs> 제가 다시 확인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다시 복명복창에 대한 교육도 다시 한번 해야 될 것 같고, 이렇게 해야 될 것들이 있는데 꾸준하게 그냥 되새김질하듯이 직원분들한테 어떤 사고가 났을 때 꼭 하면 꾸준히 되는데, 날짜를 정해놓고 일주일에 오늘은 뭐 그 예절교육, 오늘은 뭐 이렇게 소통교육, 뭐 이렇게 딱 날짜를 정해놓고 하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예. 하여튼 오늘은 하여튼 복명복창 말씀드렸고, 지금 문자에 <laughs> 시래기를 빠뜨려서 가져간 고객이 코다리 너무 맛있는데 아무리 찾아도 시래기가 나오지 않는다고 제일 계속 문자 보내고 계세요. 없는 화면을 보내주고 계시네요. 하여튼 너무 죄송하고 우리 고객님한테도 우리 집에서도 이런 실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이런 실수했을 때 이걸 더 잘 참고해서 또 다시는 이런 실수하지 않도록 교육하는 것도 또 사장님의 몫인 것 같습니다. 예, 오늘 복명복창 이상으로 마치고, 오늘 토요일인데 아직 마감 안 하신 사장님들, 저희도 8시 반까지 마무리 주문 받고요. 9시 반에 이렇게 마무리 총 정리하거든요. 문 닫거든요. 늦게까지 우리 장사하시는 사장님들 파이팅 하시고 건강관리도 잘 하시고, 또 내일 또 일요일인데 또 힘차게 또 즐거운 일요일 맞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